한 달 동안 그냥 놀기만 하면 얼마 필요할까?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심심해서 작성 한번 해봤어요. 뭘 작성해봤냐면은 한 달 동안 그냥 놀기만 하면 얼마 필요할까 좀 작성을 해봤어요. 엑셀로 작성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, 일단 밥값, 밥값이 여기가 맥도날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빅맥 지수, 빅맥 지수가 이제 뭐 각 나라별로 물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빅, 맥도날드가 없어서 대신에 케이에프씨 징거버거, 케이에프씨 징거버거가 지금 단품으로 오만 동 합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지금 베트남 동으로 얘기할 건데, 환율 기준은 예전에는 일 원에 이십 동이었지만 지금은 원화 가치가 떨어져 갖고 십오 퍼센트 정도 인상해야 돼요. 한 십칠 동 정도 합니다. 일 원에 십칠 동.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일 원에 이십 동일 경우에 일 원에 십칠 동인 경우를 마지막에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베트남 동으로 들으세요. 들을 때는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일 원에 십칠 동 하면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일단은 아, 일 원에 이십 동이구나 이렇게 개-, 대충 계산하시면 돼요. 자, 징거버거, 케이에프씨 징거버거는 단품 오만 동입니다. 자, 그러면 하루에 세 끼, 한 달 삼십 일을 먹으면 사백오십만 동이 나와요. 밥값만. 자, 그리고 교통. 교통은 뭐 그랩 타도 되는데 오토바이를 렌트 많이 하세요. 오토바이 한 달 렌트를 하면은 웹사이트에서 구글에서 봤-, 검색했을 때는 한 달에 백오십만 동 정도 하더라고. 근데 아는 지인이 있거든요. 저기 판반동에 한국분이 하시는 세차장이 있어요. 세차장, 세차도 하고 시설도 좋고, 그 다음에 그분이 수리가 전문이에요. 그래서 오토바이를 렌트를 하더라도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의사소통도 잘 되고 수리가 잘 되니까 이왕 렌트 하시는 거 말 안 통하는 데서 하지 말고 판반동에 계시는, 그리고 저 오래된 지인이라 갖고 좀 믿을 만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그 친구 집에서는 혼다의 에어블레이드 기준은 백삼십만 동이고 엠브이엑스는 한 백오십만 동 정도. 그거는 뭐 차량 상태에 따라 다르겠죠. 자, 그래서 대충 에어블레이드는 백삼십만 동이다. 에어블레이드가 어느 정도냐면은 한국의 뭐 소나타 아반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널리고 널린, 널리고 널린 차, 그게 에어블레이드입니다. 자, 염, 자, 이제 기름을 넣어야 되죠. 오토바이를 만약에 렌트했으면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에어블레이드 또 연비를 찾아봤어요. 찾아보니까 일 리터에 사십육 킬로미터를 갑니다. 근데 저는 보통 한 달에 한 삼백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 정도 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사백 킬로미터 탄다고 생각을 하면은 한 달에 이십만 동, 기름값 이십만 동 정도고, 더 타면은 더 추가되겠죠. 작게 타면 더 줄어들겠지. 그래서 기름값은 옥탄가 구십오, 옥탄가 구십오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게 뭐 국제 유가에 연동되지만은 요즘에는 한 이만 삼천 동 정도 합니다. 기름값은 그렇게 부담되는 거 아닙니다. 자기 차를 탈 거 아니면 오토바이는 <laughs> 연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기름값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하루에 커피 한 잔은 마셔야 된다 아닙니까? 자, 그래서 하일랜드, 하일랜드를 가져왔어요. 하일랜드는 자, 스타벅스를 밀어내고 베트남에서 제일 잘 되는 커피숍. 뭐 한국에서는 스타벅스가 천지지만 베트남에 오시면, 다낭에 오시면 하일랜드가 천지입니다. 하일랜드 갔을 때 카페 sữa đá 이 기준, 이제 중간 사이즈 기준이 삼만 오천 동이거든요. 삼만 오천 동을 매일 한 잔씩 먹으면은 한 달에 백만 오만 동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놀 거예요. 자, 배드민턴 월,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제 기준으로 저는 어떻게 하루 종일 노냐, 이거 배드민턴 월 회비가 오십만 동. 자, 배드민턴 레슨비가 주 삼 회 해서 한 달 동안 하면은 팔십만 동, 십이 회, 십이 회 기준으로 팔십만 동이고, 지금 아침에는 배드민턴 치고 저는 또 해 떨어지면은 골프 연습장 가서 공 연습하러 갑니다. 그 연습장 월 이용권이 이백오십만 동이에요. 두 달을 끊으면은 백도 보관해줘요. 근데 뭐 백을 뭐 매일 들고 다니시면 뭐 한 달씩 끊어주셔도 돼요. 그리고 골프 라운딩을 하지 않습니까? 라운딩은 저는 잘 안 가요. <laughs> 저는 나중에 옥수랑 가려고 하고 있지만 라운딩, 라운딩비는 다낭에서 제일 싼 데가 바나힐 씨씨가 좀 쌉니다. 거기가 이백만 동 조금 하네요. 이백만 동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거기다가 캐디 팁을 삼십만 동 주거든요. 그러면 이백삼십만 동 정도 합니다. 라운딩은 이백삼십만 동 정도 생각하면 되고, 뭐 한 달에 한 번 라운딩 한다 생각하고, 자, 그리고 라운딩에 좀 팁을 좀 드릴 수 있어요. 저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연락 오는데, 어떤 구독자분이 이제 다낭, 다낭 씨씨 회원권을 샀어요. 그게 육천팔백만 동인가 그래요. 그래서 뭐 프로모션 뭐 하고 하면은 오천팔백만 동까지 할인할 수 있어요. 한 삼백만 원, 사백만 원. 그럼 일 년 본인은 공짜, 완전 공짜, 완전 공짜고, 초청하는 사람들도 할인이 엄청 됩니다. 초청하는 사람들을 뭐 팔십오만 동 이렇게 칠 수 있어요. 팔십오만 동에다가 카트비 삼십만 동, 뭐 그다음에 캐디비 삼십만 동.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. 싸게 하면은 한 백삼십, 백사십만 동 정도 칠 수 있다. 이거는 이제 그런, 그런 분들하고 연이 닿으면은 더 싸게 칠 수도 있다. 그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리고 저희가 매일 뭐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제일 싼, 다낭에서 제일 싼 삼겹살 이백 그램에 팔만 구천 동이에요. 그럼 소주 한 병에 팔만 구천 동이에요. 그러면은 혼자 가서 삼겹살 이 인분 사백 그램에 소주 한 병 시키면은 이거를 주 이 회, 그러니까 한 달에 여덟 번 먹으면은 이백십삼만 육천 동이 나와요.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럼 쌀, 삼겹살 가격이 싸기 때문에 부담 안 가셔도 돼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다낭에서 제일 싼 봉막창이라는 곳입니다. 자, 그리고 월세, 그리고 월세. 월세는 뭐 어디 살기에 따라 다 다른데, 일단 저희 동네, 저희 동네 기준으로 봤을 때 저 블루밍 있어요. 백산건설에 지금 블루밍은 지금 원룸이 컨디션 따, 컨디션에 따라 다른데 천만 동 내외로 하고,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에프홈은 이제 젠 다이아몬드 호텔이냐 뭐 하여튼 이런 조그만 사소한 컨디션에 따라 조금 바뀌는데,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천이백만 동, 그 다음에 view가 조금 안 좋고 투룸 하면은 한 천이백만 동. 그래서 혼자 사실 거면은 천만 동도 충분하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밥 해결됐고 커피 해결됐고 뭐 운동비 해결됐는데, 근데 하루에 편의점에서 물도 사고 담배도 사지 않습니까? 요런 거는 한 십만 동으로 잡았어요. 그럼 하루에 십만 동, 삼십 일 하면은 삼백만 동이잖아요. 그래서 이걸 다 더해 보니까 이천팔백이십팔만 육천 동이 나옵니다. 한 달에. 추가 비용은 저는 몰라요. 자, 이천팔백이십팔만 육천 동을 자, 환율 일 원에 이십 동 기준으로 나누면은 백사십일만 사천삼백 원이 나오고, 요즘에 환율이 안 좋아서 지금 일 원에 십칠 동 할 때는 백육십육만 삼천 원이 나옵니다. 그래서 환율이 좋을 때는 백오십만 원 안짝으로 혼자 살 수 있고, 환율이 지금 조금 안 좋을 때는 한 이백만 원 안짝으로 살 수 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심심해서 뭐 작성해 봤습니다. 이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 달 살기 하러 오시면은 한 달에 얼마 들까, 그리고 뭐하고 놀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서 추가되는 부분은 또 추가로 계산하면 되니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